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상황에 맞는 표정, 목소리, 제스처를 익히는 하나, 둘, 셋 액션입니다. 어, 먼저 저희의 어, 기획 의도는
어, <laughs> 네, 어, 상황에 알맞는 제스처와 표정이나 목소리 크기 등을 익힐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. 비언어적인 요소들을 아이들이 적절한 상황에서 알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돕고자 기획된 교구입니다.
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된 계기는 아이들의 활용에 어려움이 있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였고, 실제 사용하고 있고 저희가 만들어서 기획하고 현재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도구를 보완해서 다시 만들기로 기획해서 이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아, 수상 소감이요. <laughs>
어, 뭔가 저희가 열심히 뭔가 찾아보기도 하고 여태까지 했던 치료가 어, 정말 옳은 길로 가고 있구나라는 그런 어, 피드백, 좋은 피드백을 받은 느낌이어서 굉장히 뜻깊었고, 선생님들 다 같이 힘을 합쳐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저희는 우리 아이들이 표정이나 목소리 크기나 그리고 또래의 상황에서 어떻게 이야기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에 어려움이 있을 때 이 표, 이 교구를 잘 활용해서 사용했으면 좋겠다는 의도를 담았으니 많이 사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.
와.
<laughs>